차갑게 보여도 어떻게 불안하니까 눈치 볼 마음 없어. 당당하게 let it go. 길거리를 누비고 백그라운드 뮤직이 깔려.
자, 여러분들과 우리 함께하기는 우리 서준원 선수, 네, 그리고 김원중 선수, 강로한 선수, 손아섭 선수, 네, 신본기 선수, 진명호 선수. 아, 네, 반갑습니다.
추운 날씨 속에서도 많이 참여해 주셔서 감사하고 네, 오늘 선수들과 즐겁고 유쾌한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찾아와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저희랑 같이 좋은 추억 많이 만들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먼 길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일단 뭐 올 시즌 좀 실망스러웠는데 준비 잘해서 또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랑 이렇게 즐거운 시간 보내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최대한 재밌게 시간 보내다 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와 팬분들께서 많이 재밌는 시간, 좋은 추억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궁금했을 법한 것들을 알아보는 시간, 백과. 올해 제일 기억에 남는 경기나 순간이 있다면 언젠가요? 라는 질문을 남겨주셨어요. 언젠가요?
저는 일단 6월 1일 날 제가 대프로 데뷔하면서 첫 승을 했을 때 그게 제일 기억에 남는 경기입니다.
한번 웃어주세요. 첫 승했는데. 웃으면서 해주세요. 첫 승했는데 기쁘잖아요. 아, 네. 다음은 선수에게 가장 도움이 됐던 선배들의 조언은 뭔가요? 라고.
손아섭 선배님께서
아, 역시 자리에 있어야, 그죠? 손아섭 선배님께서
그때 스프링 캠프 가서 저에게 저녁 사주셨을 때
밥도 사주고, 아, 지금 뭐, 이 정도면 뭐 사회생활이, 네, 계속.
그때 사주시면서 저한테 그냥 제가 갖고 있는 걸로 야구를 하라고, 그냥 저답게 야구하라고 먼저 하셔서
오, 아, 손아섭, 오, 아, 예. 마지막 질문입니다. 선수님의 좌우명과 원하는 미래 모습, 그리고 많아요. 지금 가장 먹고 싶은 게 뭔지 궁금합니다. 지금 가장 먹고 싶은 거.
근처가 남포동이니까.
남포동이니까 롯데리아?
아니요.
그리고 이제 선수님의 좌우명과 원하는 미래 모습.
기본에 충실하려고 항상 유지하고 있고요. 미래의 저 모습은 지금의 이제 뭐 손아섭 선배님, 임병헌 선배님이나 네, 이대호 선배님처럼 자이언츠에서 많은 역사와 기록을 세우고 지금의 서준원으로 계속 남겠습니다.
또? 아, 네. 아, 예, 아, 네. 네. 그렇죠. 아, 네. 첫 번째 질문은 상대 타자를 제압할 만한 본인만의 투구 방법이나 루틴 같은 게 있나요?
처음 마주했을 때 기싸움에서 눌리지 않으려고 이렇게 하는 것 같고요. 제가 마운드에서 지면 팀이 지는 거기 때문에 항상 그 부분에 신경 쓰고 있고, 볼 배합은 이제 전력 분석팀, 포수 믿고 따라가는 편인 것 같아요.
네.
네.
두 번째 질문의 주인공은 박예진님입니다. 잠시 불펜으로 뛰었는데 이번 시즌 경기해본 결과 선발과 불펜 중 뭐가 더 자신에게 잘 맞는 것 같나요? 그리고 불펜으로 뛰었을 때 장단점을 꼽아본다면?
일단은 오래 한 보직이 편한 건 맞는 것 같고요. 또 새로운 도전이 있어야 발전이 있는 선수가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별 큰 생각 안 하고 있고요. 불펜에서 뛰었을 때 좋은 점? 짧은 이닝에 집중을 해서 빨리 끝낼 수 있는 게 이 장점이라 생각하고요. 하지만 그렇게 해서 결과가 좋지 않았을 때 팀에 끼치는 이 데미지나 이런 부분이 좀 더 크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더 부담이 많은 자리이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질문은요. 개인적으로 이루고 싶은 꿈이 있다면? 또 스스로 생각했을 때 시즌 중 가장 멋있었던 장면은 언제인가요?
이루고 싶은 목표는 누구나 다 똑같듯이 최고의 선수가 되는 게 일단 이루고 싶은 목표고요. 가장 멋있다고 생각했을 때는 이제 시합 시작할 때, 선발투수 준비할 때 이제 준비하고 뛰어나가고 이제 준비하는 과정 모습이 제일 멋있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 인정하세요? 아, 네, 동의. 시간은 안 셀게요. 성은 가.
이름은 로안이라 하네.
첫 번째 질문입니다. 강로한 선수, 이름을 개명한 효과가 있는 것 같나요?
효과가 있긴 있었던 것 같은데 한 시즌 했다고 아직 잘 모르겠고 이제 조금 더 잘해가지고 팬들한테 이렇게 평가받고 싶습니다.
두 번째는 통틀어서 이제 제일 간단한 질문이에요. 본인이 노래 잘 부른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요, 저는 못 부른다고 생각합니다.
아, 못 부른다고.
응?
아, 진짜 못하겠어요, 진짜.
둘, 셋.
마이크가 안 나오네.
나와요, 나와요. 나영님께서 <laughs> 보내주셨는데요. 이번 시즌은 본인에게 더 특별한 시즌이었던 것 같은데요. 시즌을 마무리한 소감과 내년 시즌 개인적인 목표가 있다면?
소감은 일단 이렇게 큰 부상 없이 한 시즌 잘 마무리해가지고 저 개인적으로 만족하는 시즌이었고, 내년 목표는 144경기를 부상 없이 계속 쭉 좋은 모습으로 끝내는 게 제 목표입니다.
다음은 이제 금방 오셨네요. 아까 강로한 선수 노래가 얘기가 나왔는데 들어보셨어요?
들어본 적 없습니다.
다음에 한번 추천해주세요.
추천이요?
네, 평가 좀 해주세요.
다음에 뭐 기회가 되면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 기본기, 엔젤본기, 농민본기, 갑본기, 신본기 선수 안녕하세요. 바로 첫 번째 질문 할게요. 시즌을 하면서 가족이 제일 보고 싶은 때는 언젠가요?
가장 보고 싶을 때는 경기 마친 후에 원정 나가 있을 때 그때가 가장 보고 싶은 것 같아요. 경기가 끝나고 나서.
두 번째는 조금은 조심스럽게 여쭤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신본기 선수 헤딩 수비로 인해 주목받는 일이 있었는데 혹시 그 수비 이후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
일단 그 상황을 설명하자면은 제가 뒷걸음질 치면서 하는 수비였는데 그 잔디가 뭐 어디가 길었는지 이렇게 다리가 걸리는 순간에 이제 공이 머리로 와가지고 상황이 그때 너무 아팠거든요. 예.
아프죠?
예, 너무 아팠는데 그 아픈 것보다 좀 <laughs> 아팠는데 그거보다 좀 더 마음이 아파가지고 빨리 그 수비 이닝이 끝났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고요.
아, 네.
다행히 준호 형이 또 잡아줘가지고 잡은지도 몰랐는데 이렇게 병원이 형한테 물어봤거든요.
네.
공 어디 갔냐고. 네, 준호 형이 잡고 있더라고요.
아, 네. 역시 팀워크가. 박수 한번 주세요. 네. 마지막 <laughs> 질문은 신본기 선수한테 너무 가혹한 것 같은데 오늘, 그쵸? 본인 응원가 저희를 위해 불러주실 수 있을까요?
롯데의 신본기, 롯데의 승리를 위해 롯데의 신본기, 오오오오.
많이 기다리셨죠?
네, 많이 기다렸습니다.
되게 동안이신데.
질문 주세요.
네. 아, 네. 저 때문에 야구에 빠진 아내가 진명호 선수 왕팬입니다. 진명호 선수가 생각하는 자신의 매력 포인트는? 사실 롯데의 매력 덩어리잖아요. 매덩.
매력 포인트라고 하기엔 뭐 딱히 없는데 저는 거칠한? 네, 뭐 찢을까요?
와우. 와우.
뭐.
아, 벌써 아, 요즘 쌍꺼풀이 또 생겨서 고민이시라고.
질문 주세요.
아, 네. 자, 두 번째는 올해는 아들분과 어떤 헤어스타일로 팬들의 눈을 즐겁게 해주실 건가요? 최근에 또 이현이가 머리를 기르고 있더라고요.
네, 단발머리 한번 해보려고. 저도 한번 해볼까 하고 거울 봤는데 상상을 해보긴 해봤는데, 예. 와이프가 웃더라고요. 아무 말 없이 그냥. 예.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하지 않고 그냥 이현이만 이쁘게 단발머리로 한번 시켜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마지막은요. 다시 조금 진지하게 돌아와서 지금까지 진지했나요?
많이 저는 항상 진지해요.
그쵸. 네.
진시잖아요.
그쵸. 네. 자, 진명호 선수 경기 임하기 전에 다짐하거나 하는 루틴이 있다면요. 그리고 또 선수로서의 사명이 뭔지 궁금합니다.
루틴은 따로 없고 저는 항상 이제 출근할 때 입고 간 옷을 입고 그날 못 던지면은 그건 이제 두 번 다시 안 입고요. 야구장에서는 항상 잘하든 못하든 항상 저는 매일마다 똑같이 합니다. 사명은 제 점수 주는 건 좋은데 다른 투수들의 점수는 제발 주지 말자라는 생각을 가지고 항상 임합니다.
오늘 제일 어떻게 하다 보니까 맏형이에요.
형들이 그립네요, 지금.
자이언츠 오빠 손아섭 선수 해보겠습니다. 8살 아들이 4살 때부터 손아섭 선수의 열렬한 팬입니다. 자, 손아섭 선수를 닮은 야구 선수가 되고 싶어 하는데 8살의 아들 무엇부터 준비시켜야 할까요?
우선은 소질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는 게 좀 우선일 것 같고, 개인적으로는 소질이 있으면 시켰으면 하고 소질이 없다고 판단되면 별로 이렇게 운동선수라는 길을 추천해주고 싶진 않습니다.
손아섭 선수는 8살 때 뭘 하셨죠?
학교 다니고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역시 근면성실.
네.
다음은 타 지역 팬들이 자이언츠 팬이 되는 것처럼 손아섭 선수가 생각하는 자이언츠만의 매력은 뭔가요?
너무 어려운데 질문이. 네.
너무 많아서 매력이.
네.
그럼 본인의 매력은
눈웃음.
활짝 웃어주실 수 있을까요? 마지막은 정말 진심이 듬뿍 담겨있는 질문입니다. 이번 시즌은 제법 긴 기간 동안 부진이 있었는데 그만큼 마음고생도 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요즘 잘하지 못한 것에 대한 자책도 크고 또 해야 할 것에 대한 부담감이 크대요. 손아섭 선수는 그런 힘든 상황을 어떻게 해결하려고 노력하시는지 그리고 또 어떤 마음을 가지며 멘탈을 가꾸는지 궁금합니다.
일단 뭐 저 역시도 올 시즌 마음고생이 심했고, 하지만 돌이킬 수 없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 왔을 때 받아들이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고요. 후회해도 돌릴 수 없다는 생각으로 이제 앞으로의 생각을 좀 많이 하고, 될 수 있으면 긍정적인 생각을 좀 하는 게 뭐 스스로가 건강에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좋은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항상.
막 개안타 한번 해주세요.
막 괜찮다.
여러분들 많은 응원과 사랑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019 롯데자이언츠 팬미팅 엔딩 무대를 걸고 하는 실루엣 퀴즈 대결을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네! 온몸으로 하래요. 네.
말하세요, 말하세요. 어떤 거? 아웃!
아웃, 네. 좋아요. 하나. 네, 하나. 자, 뭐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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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타자!
네?
타자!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
스윙!
아, 이거 지금, 네.
안타!
아, 선수야, 선수, 선수, 선수.
2대5, 2대5!
아, 정답! 아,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아!
벤치 클리어링!
정답이다! 세 개! 아, 네.
빨리, 빨리!
자, 이제 도와주지 않을 거야?
마운드!
네, 다음, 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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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도루!
자, 정답, 정답, 네.
병살타!
정답이다, 정답, 정답. 네, 가르치거나 뭐 숫자 표현하고 그러면 안 돼. 몸으로만 표현하면 돼요, 그냥 몸으로만, 몸으로. <laughs>
치어리더! 호수!
아, 정답! 아, 이럴 수가!
심판!
비디오 판독!
비디오 판독!
비디오 판독!
봉다리, 봉다리! 봉지, 봉지!
정답. 아, 네, 정답. 좋아, 좋아, 좋아.
손아섭? 볼넷!
아, 여기서 막히나요? 여기서 막히나요? 자, 이제 제한 시간 이제 1분 10초 남았어요. 1분 10초.
낫아웃!
나다운 정답입니다.
손승락! 어? 세이프! 여러분 빨리! 배트걸!
정답입니다.
배트걸!
아, 정답. 네. 너무 잘 맞추네.
빨리, 빨리!
오.
갈매기!
정답입니다. 갈매기. 아, 네, 그렇죠. 정말 보고 싶어하는, 네.
키스타임!
정답입니다. 네. 3초 남았어, 3초 남았어.
화투!
3초.
타자!
타자. 아, 정답입니다. 아, 15문제. 아, 15문제. 야수죠. 네, 준비되셨나요? 출발합니다. 자.
타자! 홈런!
정답입니다. 정답, 정답. 네.
비디오 판독!
정답입니다. 네.
민병헌!
정답입니다. 다 맞춰. 뭐야, 이거.
세이프!
정답입니다.
고의사구!
아, 네, 정답입니다. 더 너무 안 돼.
아웃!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삼진! 심판!
정답입니다. 심판, 심판. 그렇죠. 네. 자,
견제!
자, 네.
견제구!
정답입니다. 정재구, 네.
투수 손승락.
정답입니다. 네. 손가락으로 해. 손가락 이거 하면 돼. 손가락 이거. 손가락 안 돼. 손가락 안 돼. 자, 네, 손가락 안 돼.
보크.
정답입니다. 오, 표현력. 야.
가수?
다섯 글자, 다섯 글자, 다섯 글자.
황재균. 사직 노래방.
정답입니다. 네. 인정. 그래. 이거.
스파이더맨.
정답입니다. 정답. 네. <laughs> 야, 이거.
바둑. 신의 한 수.
정답입니다. 2019 롯데자이언츠 팬미팅 엔딩 무대의 주인공은 14문제를 맞힌 야수조가 선택되었습니다. 야수조가 우리 치어리더와 함께 엔딩 무대의 주인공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자, 네, 소리 좀만 크게. 네. 좋아. 좋아. 자, 네. 엔딩 무대 이렇게 함께 해주신 선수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많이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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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하트. 네.